좋아요, 구독 고맙습니다. 거창의 명승 건계정 계곡 탐방기 9차. 종합안내도를 살펴본 후 건계정 진행 방향을 확인하고 정무길 시인의 물결 시비와 겨우내 휴식 중인 물레방아를 거쳐 피톤치드와 함께 상쾌하게 산길을 올라서 거창 장씨 후손들이 시조를 기리기 위해 1905년에 지은 건계정을 살펴보고 돌아나와 산책로 입구의 약수터를 거쳐 잘 정비된 산책로를 걸어갑니다. 1km여를 지나 우측 계단으로 내려서면 계곡을 가로지르는 징검다리를 만나게 되고 잘 정비된 각종 체육시설들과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군락을 지나 오른쪽으로 계곡을 끼고 걷다가 저희 가족들의 식사 광경을 감상한 후 주차장으로 귀환하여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산책로 포함 약 3.5km 여정의 거창의 명승 건계정 계곡입니다.